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안케이입니다. 6월 30일 금요일 국내 선물 옵션 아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6월 마지막 날 금요일인데 분위기가 싸합니다. <laughs> 네, 요새 미국 증시가 막 하루 지나서 하루 막 널뛰고 있습니다. 하루는 막 하락했다가 또 급반등했다가 또 급락했다가, 그래서 추세를 잘 타고 상승하고 있는 우리 장에서의 포지션 유지가 참 어렵죠. 뭐 장중 매매도 올라가면서 변동성 줄어드니까 또 역시 대응이 좀 쉽지 않고, 뭐 중요한 거는 우리가 수익을 내는 게 중요하죠. 수익을 근데 많이 올리는 것보다 안전하게 계좌를 관리하는 게 일단 더 우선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조금이라도 이상하고 물론 느낌만 가지고 할 수는 없지만 시장 자체가 대응하기가 좀 어렵게 포지션이 유지하기가 좀 어려운 구간이라면 조금 보수적으로 소극적으로 좀 대응을 하면서 계좌 손실 안 나도록 일단 관리하는 게 더 중요한 요즘 시기인데요. 자, 아침에 뭐 한 지금 2포인트 정도 하락 출발 예상이 되고 있고, 예, 어제는 다우지수가 0.78% 타락했습니다. 장중에는 더 많이 내려갔는데 아래 꼬리를 쭉 달고 반등은 했습니다만은 그래도 낙폭이 꽤 큽니다. MSCI 한국 ETF도 1.2% 하락 마감됐고요. 야간 선물은 2.25포인트나 타락했습니다. 현재 예상가도 비슷하죠. 한 2포인트 전후로 약세 보이고 있는데, 야간 선물 종가 하락분 정도 출발할 것으로 일단 예상을 합니다. 자, 야간 선물 종가는 311.45입니다. 311.45. 오늘 현물 아침에 삼성전자가 238만원대 출발 예상되고 있는데요. 238만원이면 요 사이죠. 오늘은 요 구간입니다. 236만 1,000원에서 238만 5천원. 여기에서 어디로 가는가, 요 구간에서 벗어나는 방향 잘 파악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봉 차트 한번 보시겠습니다. 현재 싱가포르 니케이 선물은 마이너스 1.19% 하락 중입니다.
자, 뭐 어제는 상승 흐름 유지했다는 거, 일단 뭐 그게 일단 중요한 거고, 바로 1.6포인트나 어제는 미국 증시 상승 영향으로 1.6포인트나 올라서 여기서부터 이거 내려올 수도 있는 위치였는데 갑자기 떠서 밴드 상단 지지하면서 그냥 올라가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어제 장중에 제가 basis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는데 선물 basis가 1포인트가량 아주 강한 흐름입니다. 현물은 좀 약세, 비교적 약한 흐름이었는데 선물이 상당히 강했어요. 그래서 시장 basis가 콘탱고로 플러스로 위쪽으로 계속 유지하고 있다는 것, 또 강세로 유지하고 있다는 것이 시장 주체들이 다 전반적으로 위쪽으로 상승 기대하고 대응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주체들의 매매 동향 보면요. 어제는 외국인들이 현물 1,000억 원 순 매수했고요. 오전에 선물 매수하던 거를 반대로 오후에는 2446계약 순 매도로 마감했습니다. 그 전날에 이만큼 매수했습니다. 그러니까 뭐 외국인들은 보면 선물은 뭐 헤지 용도나 뭐 이런 용도로 평균적으로 그렇게 많이 활용하고 있지는 않은 것 같아요. 이번 월물에는 주로 풋옵션 가지고 하락에 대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제도 풋옵션은 17,000계약 순 매수 늘려서 이제 막 거의 40만 계약 가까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기술적으로 보면요. 갭상승 동반해서 볼린저 밴드 상단 뛰어넘어서 지지하면서 상승했죠. 이거 뭐 아주 좋은 상승 흐름인데 아침에 찬물 끼얹어 버렸어요, 지금. <laughs> 네. 만약 2포인트가량 하락 출발하면 5일선도 아래에서 출발하는데요. 11선이 오늘 310.75입니다. 310.75, 5일선이 312.40. 그러니까 제가 요거를 또 이렇게 올려드리면, 그래서 5일선하고 11선 사이에서 오늘 방향을 결정하게 되겠는데, 이 안에서 또 진폭 줄여버리면 정말 피곤한 하루입니다. 5일선, 11선 사이에서 횡보하는 날이 사실 많아요. 그래서 이거를 벗어나서 바로 땡겨 올리든지 밀고 내리든지 해야 되는데, 여기 11선이 오늘 75라고 그랬죠. 310.75. 근데 여기 보시면 일간 변곡점이 있습니다. 여기 박스 구간이었죠. 요 구간이 한 단계 위로 올라와서 지지하고 또 올라가는데 다시 내려와 버리면 요 박스 구간으로 또 들어갑니다. 305.80에서 310.60 사이.
요 구간으로 들어가는지 아니면 여기서 그냥 지지하고 상승해서 올리는지, 요거 오늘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상황입니다. 삼성전자 어제 애매하게 끝났죠. 갭으로 5일선 바로 아래에서 출발해서 돌파 시도하다 밀렸는데 올라갈 수도 있고 내려갈 수도 있는 상황에서 지금 일단 내려서 출발합니다. 근데 삼성전자도 보시면 이 갭 떠서 올라온 요 지점이요. 여기 이하로는 안 내려갔어요. 계속 한번 뜬다면은 요게 깨지는 순간 요 갭을 메우러 내려오겠죠. 21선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중요하게 보셔야 될 지점은 요 지점이에요. 요 구간에서 어디로 가는가. 예, 236만 1,000원, 238만 5천원 사이. 개장 직후에는 갭도 크고 뭐 어차피 우리 항상 대응하듯이 웬만하면 매매 안하고 첫 번째 별 기다린다. 대략 한 1.2포인트 정도 진폭에서 형성이 되는데요. 첫째 별 넘어가는 방향으로 주로 적극적으로 대응하고요. 밀리게 되면 이제 반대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관심사항은요. 외국인 현선물 매매 동향, 네, 삼성전자 236만 1,000원, 그리고 여기에서 238만 5천원 사이에서의 방향 확인, 그리고 선물지수 11선까지 밀렸을 때 여기 310.60 깨는가, 여기서 지지하고 올라가는가, 예, 요거 관심 있게 좀 지켜보겠습니다. 아침에 출발은 311.45가 어제 야간 선물 종가니까요. 요거 기준으로 해서 보겠습니다. 자, 오늘 아침 전략은요. 야간 선물 종가 기준으로 상단은 위쪽 추세 변경선 313.25 여기요. 그리고 하단은 21선, 오늘 21선 가격은 309.30입니다. 네, 밀렸을 땐 여기까지 놓고 보겠습니다. 개장 직후에 311.45를 기준으로 해서 위쪽으로는 제가 이걸 잘못 써놨었군요. 311.80, 네, 311.80, 311.80 돌파하면 매수하고요. 아래쪽으로 추세 변경선 310.75 이탈하면 매도 시도하는 전략 가지고 시작하는데, 여기서 넘어간다고 바로 들어가진 않겠고요. 첫째 별 도달하는 모습 보고 이쪽 방향으로 진행이 되는 방향으로 준비를 하고 있다가 첫째 별 도달하면 그때 방향 보고 진입 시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진입은 항상 같습니다. 시가 형성되면 동그라미 값 제가 표시를 하니까요. 노란색 동그라미랑 빨간색 시가 두 개를 놓고 어느 방향으로 넘어가는지 잘 보고 잘 넘어가는 방향으로 진입을 준비를 하시면 되겠어요.
자, 10시 15분부터는 hangseng 선물 함께 방송하고요. 야간 해외 선물 방송 오후 6시에 시작합니다. 주간 방송은 음성 방송을 11시까지만 진행하고요. 11시 이후는 장마감까지 음성 리딩 없이 차트와 실시간 채팅창으로 매매 전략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시 30분에는 네이버 밴드 강의실에서 해외 선물 매매 전략 무료 강의 진행하고 있고요. 유튜브 통해서도 방송에 참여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잠시 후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